칼값 깔아준 거하고 이십만 원 다야.
예?
다 알아.
장모님 미안합니다. 장모님보다 한 수 위입니다 여기가. <laughs>
<laughs> 다음에 육개장 맛이 먹고 맛있으면 또 줄게.
예, 알겠습니다 어머니.
예, 예.
잘 먹겠습니다. 야, 정이 이래 좋다.
감사합니다. 오늘 오늘 내 생일인데 아침에 여, 할배 영정사진 보고 당신 오늘 나 생일인데 선물 뭐 줄게 했더만 만물 사장이 와서 칼 깔아주고 칼이 안 나갈수록 또 막 죽겠는 게야.
갑니다. <laughs> 아, 어머니도 생일이구나 또. 예, 예. <laughs> 예,
낙지 썰 때마다 낙지로 낮이 되면 막 한 스물 마리 이리 썰으려고 하니까 사장님을 보내주셔.
예. 아, 야, 오늘 또, 아, 내가 가서 한번 알아보자, 어머니.
너무 감사하다 내가. 그래서 어, 어, <laughs> 너무 고마워요.
예. <laughs> 예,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laughs> 예.
정처 없이 전국을 떠돌다 보니 마산 하포구 구산면까지 왔고요. 그리고 구산면에서 거제 한 바퀴 장사한 이야기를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
뭐 달라고 해?
어디밖에 이 칼 쪼개는 거와 바지락 칼 하는 거 두루두루 쓸라고.
바지락칼하고 좀 해놔. 어, 그거 하시면 돼, 그러면.
이거
예, 날까지 세워나가 잘 됩니다, 지금.
날까지 안에서 이건 얼만데?
예. 그리고 오천 원, 예? 좀 가벼운 걸로, 그냥 쓰기 좋은 걸로.
그자. 어, 그냥
야, 너는 거기서 왜 떨어지니?
그러네.
여기 요렇게 꼽아놨는데 빠졌나 봐.
바지락칼 다음으로는 쓰레반을 찾으셨고요.
그리고 후라이팬. 그래도 왔더니만 뭐라도 팔리긴 합니다. 삼십이 정도를 썼다고?
어,
요게 삼십이짜리입니다, 어머니.
이게 이 작는데 그러면 예.
좀 큰 거 보여드릴까 그러면? 저번에 그랬죠. 내가 기억으로는 좀 큰 걸로 사가셨어.
아하하, 마마마 맞았어.
이렇게 멀리까지 왔는데 간만에 한 개라도 팔면은 제가 감사하죠, 어머니.
음, 예.
늦게 동네에 들어와서 뭐 한 개 팔겠나 했더니만 그래도 물건은 팔립니다.
좀 괜찮네.
예, 엄청 좋은 경질이에요.
이건 비싸겠네 그러면.
비싸긴 해요.
어?
<laughs> 삼만 원짜리입니다.
어?
삼만 원짜리입니다.
너 파이더라.
어머니는 이렇게 큰 거 사는 거 보여. 뭐 밥, 밥도 팔아는가 봐요.
어, 어?
밥 장사도 하는가 봐요.
밥장사나 정식.
아, 밥 장사. 딱 보니까 나 밥 장사 하는 <laughs> 느낌이다.
예, 아, 아,
물건 사는 것만 봐도. 저기 위에 저기 식당. 맞다 맞다.
아, 아, 마사식.
저 앞에서 팔았다 그래. 소리 듣고 일부러 와 오셨구나.
아, 그런 게 내가 문을 닫아가 불로 끈 게네 이, 이게 지나가. 그래서 내가
아,
한 번 단골은 두 번, 세 번째 단골이 되기도 하는 거네요. 역시 사람보다 물건을 먼저 알아보시는 어머니셨습니다.
좀 빼 안 주나 이거.
빼줄까 얘?
예, 빼줬어.
식당 한다면서.
아,
빼주, 기름값이 요즘 비싸가 빼주지는 뭐하고 어머니 쓰는 칼 두 개 갖고 오면 갈아줄게.
어, 어, 어.
내가 어머니 집 앞으로 갈게 지금.
예, 아, 이, 이 거리를 오면 또, 옷, 예, 예, 예.
예. 두 개 서비스로 해주면은 어머니도 좋은 거예요.
그런 게, 그런 게네.
이것도 무거우니까 내가 갖다 드릴까 그냥?
그,
그것도 못 들고 가면 아무것도 안 돼.
그것도 그래 못 들고 가면은 장사를 하면 안 되네요. <laughs> 그래서 무겁습니다. 어차피 가야 되는 길에 내가 갖다 드릴게. 한번 들어.
아니, 안 무겁다.
그 정도는 들고 가겠어요. 뭐 먼저 가 계세요. 칼 두 개 꺼내놔요.
거의 칠만 원치 매출도 올렸고, 요거 칼 세 개는 서비스로 갈아드리고 오늘 하루 마무리하면 딱이겠네요.
예. 칼은 다 갈았고 한번 확인해 보자. 종이에 한 장 잘라서, 자, 이거는 회칼.
예. 어찌 가다가 누가 썰이 졸라 클락 한게네.
예. 요거는
인자 마치는가 배.
요거는 미더덕도 하고 하는 칼.
예.
요거는 어떤 용도로 쓰는 칼이죠?
예.
그냥 막 썰어 막칼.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입니다.
어머니가 쓰기엔 여기 나와요.
예?
저기 낫다고.
이게 낫다고.
예. 숯은 이게 더 많아 보여도 여기 이런 거 찌꺼기가 들어가 있어서 이게 별로야.
어.
칼도 갈아드리니 빗자루도 한 개 또 팔아주는 정이 있네요. 커피까지 덤입니다.
예. 잘 가서, 잘, 오대 떼놓고 잘 끼고.
예. 나 화장실이 저기 있으니까 저기서 자면 편해요.
응.
급하면 뛰어가면 되고.
예, 예, 예.
<laughs> 예, 들어가 있어.
예.
아, 이건 뭔데? 사탕이에요.
예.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 어머니. 예.
아니요.
예. 오, 사탕까지 선물로 받았습니다. 오늘 저녁은 말이죠, 계란 후라이 두 개, 고구마, 김치, 그리고 저녁에 볶음 너구리, 요렇게 하면 오늘 저녁이 끝날 것 같습니다. 자, 내일부터 날씨 좋은 날 바닷가 장사 또 신나게 다녀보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파이팅입니다. 의자 의자. 오늘도 열일해서 얻은 김치, 오늘도 열일해서 얻은 고구마, 그리고 오늘도 열심히 장사하면서 마트 가서 산 계란. 오늘 하루도 열심히 살았습니다, 여러분들. 한 끼는 급할 때 사 먹더라도 이제 중간중간에 올라와서 많이 해먹고 살아야겠어요. 이제 마트 가면 이제 맛소금 사야 되고, 식용유 이거 좀 오래됐는데 식용유 새로 사야 되고, 내일은 고기도 사서 고기 실방 한번 할까? 실시간 방송도 한번 시키는 청춘이 되겠습니다. 맥주도 좀 따르고, 자, 이렇게 한 잔을 하면 오늘 하루도 끝이 나겠네요, 여러분들. 자, 오늘 하루 고생한 대한민국의 모든 가장들 화이팅입니다. 짠!
라면에 계란에 맥주 한 잔이면 오늘 하루도 이렇게 끝이 나네요.
하, 이제 좀 씻고 일한다는 알바생과 약속을 조금이라도 지키기 위해서 요즘 매일 면도하고 이제 씻는 거에 좀 익숙해지려고 합니다. 이 좁은 공간에서도 계속 씻으니까나 씻기긴 하네요. 자, 또 오늘도 일하러 한번 가봅시다. 어머님들이 키조개랑 홍합 딴다고 많이 바쁘시네요. 저에게 관심을 아예 안 주십니다. 자, 아침은 시작되었고 어디로 가볼꼬, 돌아다니는 장사꾼이 어디를 가볼꼬 한다는 거 크게 의미는 없어요. 그냥 어차피 현재 들어와 있는 곳에서 돌아다니면 됩니다.
저 올해 동, 동가지로 간다고 지내가면 붙들어가라 하더라.
아, <laughs> 지나가면 못 돌아 그랬어요. 어.
그 한개 갈라고 지내가지 못.
바닷가 사람들은 일찍 일어나니까 만물차가 온 걸 뒤늦게 하신 분들이 저 차 일어나면은 꼭 붙들으래라고 어제 손님에게 벌써 말까지 해놓으신 상태군요.
내가 보기는 무슨 내가 내가 보기에는 거지가 있대.
얼마 전에 그 전에 내 티비도 나가고 했었죠.
어, 이리 와. 아, 텔레비 놓더라.
쪼개 다라이 한 보시드.
응.
지금 거젠가be. 쪼갠 다라이.
아니요, 집이 거제가 아니고 저 예.
아이 오 정자인이 다라이. 아이씨. 쪼갠 다라이 오 요요 있네.
아, 잠깐만 기다려보이소. 여기 이제 장사 준비도 좀 하십시다.
아,
차 안에서 자고 있었는데 문 두드리면 되는데.
뭘 그리 오래 자노 그래.
음, 원래 젊은 애들은 오래 잡니다. 갓난 애기들 보통 몇 시, 몇 시간 자요? 갓난 애기들은 하루 종일 자다 깼다 자다 깼다 하는 게 애들 하는 아이, 아이가.
몰라요.
나이가 들수록 잠이 준다는데 저녁 여덟 시에 밥 다 먹고 간단하게 핸드폰 만지면서 놀다가 한 열한 시쯤에 잤거든요. 그리고 아침 아홉 시부터 일이 시작되네요. 몇 시간 잔 거예요? 나는 열 시간 잤습니다.
그러니까 여름 가래 또 우리 고등까지 보면 자기 보면 못 아이가. 그 아이가 아이가.
맞아요. 어제도 아줌마랑 통화했는데 아직 고동이 안 난다 하네.
고동이 아직 안 나.
예. 한 고동 나면 한 백만 원치 팔아줄라 했디만.
고동이 아직 안 나.
여기 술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팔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이따 팔아라 그러면.
어, 많이만 하면 어차피 해줄게.
그래.
뭐를 삶아가 바로 다 닦아가.
고동이로. 까갖고, 까갖고 딱딱 한 개에서 한쪽만 해서 이어갖고,
얼음 얼음 이어가고.
어.
그래갖고 얼음 해갖고. 동네에서도 먹어보고 사다 달래가 내가 지금 심부름.
아, 동생이 사달라 그래가 온 거예요.
고동을 사서 집에 갖다 줬거든요. 알바생이 그렇게 환장을 하더라고요. 절대 통조림에서 느껴볼 수 없던 맛이다. 이거는 대박이다. 우리 형님 구독자들한테 꼭 소개시켜줘야 된다. 그래서 이렇게 또 봄에 시작된다 그래서 왔는데 고동이 아직 안 나오고 있답니다. 고동이 나면 꼭 맛있게 먹고 여러분들에게 또 자랑하겠습니다. 요거만 하면 되지. 어머님들이 다라이 빗자루부터 다양하게 또 구매를 해주십니다.
그래서 내 그거 가서 다시 한 개 살라는데
보자. 왜 그게 왜 그렇게 좋은 건지 보자.
몰라, 나 이거 괜찮더라.
이건 경질로 된 거네.
응. 그래서 내가 그 집에 가서 그 그때 찜솥도 하나 사고 이거 사고 이러면서로.
어. 예. 예.
천원짜리 파는데가
아, 천 원짜리는 무슨 천 원?
삼십, 크기는 아, 어제 사간 거랑 크기는 같지요?
예?
어제 사간 거랑 크기는 같죠? 삼십육 센티미터.
예, 예.
삼십육 크기 같고, 경질 코팅이 위아래로 또 입혀져 있으니까 후라이팬을 또 오래 쓸 수밖에 없는 물건이죠. 저도 저거 옛날에 많이 팔았는데 다음에 올 때 구해오라 하셔서 삼십육 센티미터로 또 기억해야겠습니다. 오늘도 개시 참하게 했다.
좋은 것도 있죠.
용어 뭐 신축은 우리 그, 어, 안 맞아, 안 맞아.
신주로 된 거. 이것도 써봤어요. 이것도 안 맞아.
어, 요거 있는데.
네. 원전항에서 일 차 판매 후 바닷가 횟집들이 있는 곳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장사 준비를 하면서 이제 필요한 거 한두 개씩을 또 찾으시네요. 이십 년 만물 경력의 노하우 중에 하나입니다. 동네 마실에서 팔리는 시간대가 있고 횟집에서 팔리는 시간대가 있거든요. 어제 저녁에 들어왔으면 다 퇴근하고 없었어요.
어, 그건 좀 크네. 이대 나무.
맞네요. 차이가 좀 나네요.
크네. 이게라, 이거는 작아, 작아서 안 되겠다.
예. 이거는 진짜 얇은 농구에 써야 되고, 예, 그걸로 하면 됩니다.
예, 작아서 안 돼요.
그럼.
저에게는 규격에 맞는 제품이 있었네요. 그래서 만물차입니다.
저게 철물점에 더 작은 호스에 꼽았어라고 나온 놈이네요. 고, 그게 초벌하는 숫돌이요. 이백, 이백사십 방.
이게는 억수이네.
보통 고기에다 처음에 하고 이 천방에다가 마무리하면 딱 맞아요.
제가 판매하는 초벌 숫돌과 중벌 숫돌 두 가지 중에 팔천 원짜리는 중국산, 국산은 이만 원짜리가 준비되어 있거든요. 사장님께서는 팔천 원짜리는 마음에 안 들어 하십니다. 좋다. 그러면 이만 원짜리로 가지고 오겠습니다.
가격은, 아니 가격이 아니라 그 메쉬가 똑같아요. 똑같이 이백사십 방이에요. 근데 이게 약간 더 느-, 부드럽게 느껴지는데 똑같아요. 그 이게
저가형 중국산 제품보다 확실히 오랜 노하우로 전문 연마석을 만드는 국산 제품답게 모든 면에서 월등한 성능을 내더라고요.
그러니까 미러가 잠그고 앞에서 나사 좀 해 잠그고 발, 다리 빼가 쓰는 건데 한번 대봐요. 편하면 사가고 안 편하면 안 사가도 돼요.
엄마 안녕하세요. 네?
이건 얼만데, 이게?
팔천 원이요.
여기 옆에 이동해서 낚시집 사장님께서는 정말 구하고 싶은 게 한 개 있다 그러시더라고요. 뭡니까?
할인 억수로 잘 갈린다 이거.
음, 있어요.
지금 이거 가이시야.
있어요.
얼마입니까 이게?
이만 원짜리입니다. 국산 숫돌이 이게.
그러니까 뭐 이거 이거 딱 이 맞아요.
왜 또 방금도 한 개 팔았어요, 저기 아저씨한테.
그 이거 아니면 안 된다.
예.
이거만 딱
써본 사람들이 압니다. 낚시 전문에 회까지 썰어서 파시는 분인데 옛날에 저거 어디서 구해서 써봤는데 저것보다 좋은 숫돌이 없다 이겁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 메인으로 팔고 있는 숫돌인 거죠. 이 만물트럭이 오길 육 개월씩 일 년씩 기다리시는 분들이 어렵게 사시는 저 숫돌, 여러분들은 right now. 나중에 두 개 있으면 내가 구해가 올게요.
예.
비슷한 거는 내가 많이 팔았는데.
이건 쩌는 이건 쩌는 것도 아니고.
네, 뭐 하는데 쓰는데요 그거를?
아니 그냥 이게 바다 뭐 사람 죽이라 그런 것도 아니고 밤에 배 타고 다니면
예. 예, 한번 줄 끊고 할 때 쓰려고 주문해 놓고.
그 이제 그 그럼 어장에 이제 이제 감기 있을 때 이제 호신비 갔을 때는 뽑아가지고 이제 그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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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야 사는 기라.
예. 아.
그 하나의 그 호신적으로 그거 하는 사람 죽이라 그러면.
저는 저게 왜 두 개나 필요하신지 그냥 여쭸을 뿐인데 미제생존 나이프라고 볼 수 있는데 구해달라니까 또 한번 구해는 보겠습니다. 일 년이 걸릴지도 모르겠네요. 구산면에서의 장사를 끝내고 또 부지런히 달려 거제도까지 입성했습니다. 거제도 입성 이 일차 해금강으로 가는 만물차입니다. 좋은 경치도 한번 보여드리고 또 열심히 장사를 해볼까요? 거제도에서의 이 일차 아침 이슬이 자욱한데 물색깔은 푸르스름한 게 죽여줍니다. 이게 해금강에서 바라보는 경치. 근데 해금강은 어디냐? 해금강은 걸어서 갈 수 없는 곳인데요. 저는 드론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기 오른쪽에 보이는 저기 반쯤 잘려있는 저곳이 해금강이라고 하네요. 오늘 오전 날씨가 풍량이 한 육 미터에서 칠 미터 정도 부는 날이에요. 이 드론으로 저까지 날아갈 수 있을까? 거리로는 한 삼 킬로미터인데 아, 저까지 날아가기에는 좀 힘들어 보입니다. 저 반쯤 잘려있는 저 틈새로 배가 들어간다는데 그 부분까지 좀 찍고 싶은데 드론이 좀 힘겨워해요. 결국에는 드론이 나 이제 힘들어 하면서 신호 안 잡혀 그리고 돌아옵니다. 얼른 십만 구독 가서 드론 좋은 걸로 바꿀 수 있게 여러분들 도와주십시오. 마수 개시 겸 물건도 좀 팔았고요. 자, 지금 아직 여덟 시도 안 됐기 때문에, 와, 여덟 시도 안 됐는데 매출이 성공적입니다 오늘. 역시 그냥 제가 게을렀던 거구나. 맨날 아홉 시 일 시작했던 제가. 자, 일찍 일어나도 장사는 되더라. 자, 저는 유람선을 타러 온 건 아닙니다. 과연 그 해금강이 포인트라는 게 어떤가 싶어서 저 아까 저기는 드론으로 좀 찍었고요.
저기 배 두 척이 해금강으로 가는 배입니다. 그래서 해금강 가는 배는 있는데 해금강은 어디 있는데?
어디가 해금강인지를 알아야 드론을 올릴 거 아닙니까? 그래서 사전 답사 중이었던 겁니다.
나는 관광을 온 게 아니지. 장사로 갑시다. 힘들어서 더는 못 내려가겠습니다.
혹시 트럭에 손님은 와있지 않을까 발길을 좀 빠르게 열심히 걷고 있는 중입니다.
해금강 가는 배 타셨어요? 해금강 가는 배 타셨어요?
지금 나와봤어요.
아, 그래요? 배가 있대요?
오늘 아홉 시 넘어봐야 한다네요.
아, 넘어봐야 안다.
여기 이렇게 한 바퀴 지금 돌고 산책하고 오는 길이에요.
아, 그렇군요.
관광 오셨는가 봐요.
저는 장사하러 온 장사꾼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아, 그거 한 개 사실라고요?
이게 괜찮은가? 잘.
그냥 쓱쓱 문 대면 되는 거예요, 이거는.
예.
예.
마트 옆에서 물건 한두 개 팔고 문도 열어놓고 갔다 왔었네요. 역시 저의 촉이 맞았습니다. 부지런히 달려오길 잘했다.
이거는 딱 닦아서 계속 쓸 수 있는 물건이지요.
한번 봅시다. 그래야 되겠네.
해가 뭐 쇠소리는 철샘이 같은 걸로 문대가 쓰면 계속 쓸 수 있는 거. 왜 좋다 좋다 해놓고 왜 안 사는데요?
그걸 좋긴 줬는데 그냥.
<laughs> 어?
어?
어, 할말 하도 안 하는데 왜? 자, 칠천 원입니다.
빗자루 두 개 살까 한 개 살까 고민하시다가 그냥 한 개만 사시네요. 빗자루도 팔고 솔도 팔아냅니다. 스마트 스토어로 칼이 두 개 주문받았는데 지금 재고가 없다고 만물트럭에서 직배송으로 택배 보내라 그래서 택배도 지금 싸고 있습니다. 집에서 보내는 택배의 퀄리티보다 많이 부족하지만 양해해 주실 거라 믿어야 되나? 그래도 박스 포장은 좀 더 깔끔하게 해서 포장을 해서 나갈 수 있도록 머리를 써야겠어요.
이곳은 바로 공곶이 마을이라고 합니다. 공곶이 마을은 수선화가 유명하다는데요. 수선화 한번 보러 올라가야 되나? 관광차까지 지금 들어와서 수선화 보러 올라가던데요.
장사하러 갈까야?
수선화와 동백꽃 향기 가득한 공곶이 관광 안내도입니다.
수선화야.
그럼 수선화는 어떤 겁니까?
아, 노란 게 수선화야. 아, 나 튤립이라고. 아, 이게 수선화요. 아, 올라갔다 내려오는데 한 시간 걸린다고? 드론아 출동하자.
저는 왜 수선화를 보기 위해 이십 분을 걸어 올라가야 되는지 몰랐는데 그냥 굽이굽이 산길을 따라 산책로를 따라 쭉 산을 넘어가야 됩니다. 이 산을 넘어갔을 때 동백꽃과 수선화들이 저렇게 펴져 있는 곳이 있답니다.
거제도의 공곶이 바다가 더 예쁜 것 같은데요. 저는 바다 색깔 한번 죽여줍니다. 공곶이 꽃길을 걷기 위해서는 선착장에 주차 공간이 엄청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산나물을 파는 어머님들도 계시고요. 바닷가 특산품 보리새우도 파시는 어머님들도 있어요. 가격이 되게 싸다고 두 팩씩 사가시고 하던데 특산품도 구매 가능하십니다. 특산품 파는 어머님들께 계속 물건이나 팝시다.
어머님 뭐 하다가 손 다쳤다고요?
밭에 가갖고 미끄러 자빠져.
밭에가 넘어졌어요. 미끄러 자빠져 붙어요. 아이고, 나이 들어가 부러지면은 빨리 낫도 안 하는데.
그렇게 나 주자 안 둘러하는데 안 가서 주도 안 하더니 말라 엎어졌더노.
난 거기 형님 땅인데 누가 준다.
<laughs>
그렇게.
홍합, 홍합 까는 칼. 어머니, 어머니 손 다쳐갖고 이거는 못해요. 양손이 멀쩡한 사람만 할 수 있어요. <laughs> 이렇게 압을 몇 번 하면은 실오는 거지. 이렇게 실으면 안에 압이 자꾸 차. 여기, 여기 있어 수자가. 그러면은 순간적으로
이건 얼만데요?
어머니 요 지금 몇 번 안 했는데 정말 약하게 한 거거든. 근데 손 한번 해봐요. 손 이렇게 해봐.
맞아 손도 이제
<laughs> 지, 진짜 약하게 했는데 이 정도야.
아, 이거
그, 그러니까 예, 그러, 그렇게 해가 앞에는 요거는 이만 원짜리입니다.
화장실.
요 앞에가 변기에 하면 변기에, 싱크대에 하면 싱크대, 요거 꼽으면 돼.
아, 막히면.
예, 막히면 그걸 꼽아갖고 변기든 욕실이든 다 돼, 종류별로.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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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시.
예. 어디 또 막힌 데 없습니까?
사기 안 됩니까?
이만 원에 뭐가?
이만 원이라며 더 싸게.
예, 이만 원에 가위 한 개 줄게요.
그래도 이 사장님은 그래도 물을 찡가주네요.
뭐 찡가준다고만.
나도 이거 한 개 사놔야 돼.
한 개밖에 없어 지금 물건이. 가위바위보 해요.
<laughs> 어머니 손이 한 손밖에 없어.
<laughs> 어머니는 한 손밖에 없어 못 써요. 이모도 한번 맞아볼래요?
안 맞을래
아니, 시, 시원해요. 한번 손 줘봐요.
날라간다.
아니, 한번. <laughs> 자, 손 한번 해봐.
어, 세네.
예, 압을 좀 생각해 쓰면 됩니다.
그렇게 몇 개
몇 개가 다 파는 본데 마지막이다.
예, 나중에 또 싣고 올게. 아, 이런 거는 이렇게 말을 해야지 팔리는구나. 맨날 실어 놓으면 뭐 실려 있는지 모르니까 사람들이.
그렇지. 그렇지.
예.
그러니까 말을 해야 팔지.
예, 약, 만물 장사가 또 약장사가 돼야 되구나.
누가 뽕 들부는 거 했노?
자, 뭐, 이, 자, 국자인데 라면 떡이 좋아.
아이고, 딱 되네.
이모도 한 개 줄까? 이모도 한 개 줄게.
그럼 다 좁히면 어때? 뭐 장사 뭐 하려고 이래요?
다 좁으지 마. 네, 다, 다 좁고 그냥 장사 접어볼란다.
다음에 올 때는 이런 거가 많이 가오서.
알겠습니다. 네.
나도 이해하지 말고.
이거, 이거는 뭐고? 좋은 거네.
예. 그거 새우, 보리새우.
보리새우 딱 봐도 보리새우다.
이거 저 공짜로 준 보리새우 하나 더 사가 갖고.
아, 보리새우 하나 사갈까요?
사가 갖고 만 원입니다.
아, 한 뭉치에 만 원이에요.
예, 우리
여기는 벌써 두릅도 나왔네.
네.
두릅도 나왔고, 이거는 먹고, 봄나물, 이거는 또 먹고, 참나물, 요거는 두릅.
돈나물, 돈나물. 참나물. 두릅.
요 놈도 저 방풍.
방팽, 방풍. 응, 바람, 바람풍.
아, 방풍. 방풍 유명하다 하던데. 나는 해먹을 일이 없어가 패스. 이거는 먹고.
마늘.
<laughs> 이거는
쪽파.
파, 쪽파.
쪽파. 아하. 이제 한 개씩 배워야죠.
예.
예.
물어봤으니까 한 개씩 사야 되는데.
한 개씩요. 아, 생각해 볼게요.
마시를 해, 마시를, 마시를 해.
<laughs>
그런 게는 마실 한 개 해주면 나도 저저 가서 마실 한 개.
아, 서로 마서 한 개씩 할까요?
쪽자, 쪽자 그거. 쪽자 그거, 쪽자.
아, 쪽자. 쪽자가 뭔데?
국자.
쪽, 아니, 쪽자는 또 다른 걸 이야기하는 거야. 국자를 이야기하는 게야?
요거 말하네. 요거, 요거는 건지는 거 있고 그렇네.
예.
요거 남인도 쑥 먹고 가고.
음, 저거는 내가 팔기 싫은데 한 개씩 줄게. 나는 장사하는 사람 아닙니다. 나는 놀러 다니는 사람입니다. 내가 나물 이름도 알려줬는데 한 개씩 드려야지.
근데 아저씨야.
어, 예.
맘 상하고는 저는 안 주고.
안 줘요.
다 주고.
장사하다가 이제 오겠지 싶었지. 장사했으니 갑시다. 빨리 물건 사러 갑시다.
그러면 이제 다음에 또 또 꾸게 되는 기라. 그
<laughs> 아까 행주 보자 그랬지?
예, 예, 행주.
몇 개 드릴까요?
어딨어요?
이거 다섯 개.
예, 예. 예, 얼마입니까?
천 원씩이에요.
그럼 다섯 개 주소.
요거 오천 원. 요거는 선물.
감사합니다. 그걸 해가지고 저리 오소. 나 장사
알겠습니다. 장사하고 계시소. 장사가 우선이지. 한 개라도 팔아야지. 우리 새우라도.
맞았어. 오케이.
오케이. 아, 냄비까지 샀어요. 네.
태.
태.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감사합니다. 이래 이쁜 건데.
그런 게 예쁘는데 만들어 보냈네.
옆에서 냄비 하나 사시는 걸 보더니 냄비를 한 개 사고 싶다고 하십니다. 여기 두릅도 있고 나물들도 있는데 물밀기와 하자 하시는데요. 저는 어머니 이 나물들을 해먹을 방법이 없어요 지금.
찍어 먹으면 되는 거 아는데. 두릅 막 하나 얻을까요? 어디 가서 하나 얻었고, 아가씨 하나 어디서 줬고, 지, 어, 집에 애 엄마가 보면 이거 죽일래 갈 낀데 어디 가서 하나 얻었고. 음, 만 오천 원. 결국에는 팔아먹었다. 마스터 모한 어머니 팔한테 팔아먹었다.
조금 줘야 돼.
네, 드릴게요.
찌개
음, 찌개 끓여 먹고 하려고 해. 장사 많이 하세요.
예, 뚫어 시원하게 뚫는 거 갖고 올게요.
잘 먹고 막힐 만큼 싸기 위해 우정식당을 찾았습니다. 거제도 일운면에 있는 곳인데요. 오후 두 시가 넘어서 도착을 했는데 벌써 식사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저도 같이 먹자 그래서 벌써 한 그릇 저도 같이 먹었습니다. 집밥 느낌으로 맛있게 먹었다. 이제 보답을 할 시간인데요. 오자마자 버선발로 뛰어나 밥 같이 먹자 라고 하시는 우리 멋진 어머니신데요. 제가 어머니 칼 싹 갈아드리겠습니다. 회칼 두 개, 야채칼 두 개, 마칼 한 개, 다섯 개를 싹 갈아드렸고요. 그리고 또 육 개월 넘게 왔더니 또 냄비들이 탔다고 손잡이 다 교환해달라 그러더라고요. 자, 냄비 손잡이 교환 시작! 냄비 손잡이를 교환하다 말고 도끼를 갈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손잡이가 또 두 개밖에 안 남았더라고요. 홍두깨 또 깎아서 만들어 드려야지 또 다음에 올 육 개월 동안 어머니가 잘 쓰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사천 원짜리 홍두깨를 깎아서 가공을 해서 어머니한테 저 수리비를 얼마 받냐고요? 요즘 제대로 받으면 삼천 원 받는데 뭐 서비스로 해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다음에 올 육 개월이든 일 년이든 쓰는데 문제 없도록 깔끔하게 마무리까지 해서 가공까지 했습니다.
이야, 근데 칼 가는 사이에 쇼핑 많이 하셨네요. 어? 자, 계산해 봅시다. 칠천 원짜리가 두 개 만 사천 원. 요거 금강 뚝배기 스무 개. 그러면은 전부 십팔만 구천 원입니다.
십팔만 구천 원.
예. 이야, 볼 때마다 그래도 한 번씩 이렇게 많이 팔아주시니까 너무 고마운데요.
어, 많이 팔아줘.
어? 오늘 오자마자 밥 먹고 있다가 밥 물어 개푸고.
칼값 깔아준 거하고 이십만 원 다야.
예?
다 알아. 이거 육개장 두 개 넣어놨는데 그거는 대피 먹을 때 이거는 뽕, 이거는 두루치기 볶아놨고 그거 저, 저 먹을 때 물을 조금 타야 돼요.
예. 예. 예.
너무 우리끼리 건더기가 많아갖고 육개장.
예.
그래갖고 요거 하나는 약간 어렵고 이게 어제 끓여갖고 넣어놨거든.
예. 고춧가루예요. 뭐예요, 이게?
육개장 구.
아, 육개장 국이라고. 난 또 뭐, 그 고춧가루를 그래 왜 주노 하면서.
어, 소고기 육개장. 말아 말라 죽이고.
<laughs> 예.
<laughs> 육개장 우리 집이 제일 유명한 거 육개장.
아, 육개장. 가, 제가 잘 먹을게요.
저 하나 대우 사람들도 발이 줄로 서서 와서 먹고 가.
예. 아, 줄 서가 먹는 그 육개장.
<laughs> 어, 어저께 지나갔거든. 어제 그, 그 비 오는데도 이거 물어 온다고.
예.
저녁까지 저녁에 물락하면 미리 낮에 예약해 놓는다 이거.
아, 예. 어, 나도 어제 거제도 들어왔는데 오자마자 어, 어머니 밥, 밥이 많이 생각났어요.
<laughs> 어. 그럼 아니 이거 두루치기 먹으려고 하면 상추 줄게. 이 뜨끈뜨끈한데 저녁 물락하면.
상추도 그럼 조금만 줘요. 저녁에 맛있게 먹을게. 예.
그러니까.
아니, 차에 뭐 냉장고하고 있으니까 정리할게요.
아, 두루치기 뜨거봤어 안 된다.
예. 이렇게 뭐 한 보따리 뭐 장, 장모님 집에 가도 이렇게 안, 안 사주는데 왜 장모님보다 한, 한수 위고 저기 장모님 미안합니다.
아, 나 이제
장모님보다 한 수 위입니다 여기가.
<laughs>
<laughs> 다음에 육개장 맛이 먹고 맛있으면 또 줄게.
예, 알겠습니다, 어머니.
예, 예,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야, 정이 이래 좋다.
오늘 오늘 내 생일인데 아침에 여, 할배 영정사진 보고 당신 오늘 나 생일인데 선물 뭐 줄게 했더만 만물 사장이 와서 칼 갈아주고 칼이 안 나갈수록 또 막 죽겠는 게라.
갑니다. <laughs> 아, 어머니도 생일이구나, 또. 예. 예. <laughs> 예.
낙지 썰 때마다 낙지는 낮이 되면 막 한 스물 마리 이리 썰으려고 하는 게 사장님을 보내주셔.
예. 아. 야, 오늘 또, 아, 내가 가서 한번 알아보자, 어머니.
너무 감사하다 내가. 그래서 어, 어, <laughs> 너무 고마워요.
예. <laughs> 예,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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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입시다.
야, 여름에 한번 올게요. 그때 냄비하고 챙겨서 여름에 오겠습니다. 예, 들어가겠습니다.
예, 예. 너무 고맙다 오늘.
예. <laughs> 도시는 도시에 또 멋이 있고요. 시골은 또 시골의 멋이 있습니다. 청춘만물트럭은 이십 년간 전국을 다니면서 시골 오지의 많은 정취들을 알고 있죠. 여러분들에게 그것을 보여드리는 걸 앞으로의 유튜브로서의 임무이자 목표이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은 노을지는 멋진 영상을 보면서 마산 합포구 구산면에서 시작해 거제도 한바퀴 장사한 이야기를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아침에 일어나가 저녁까지 장사하기에도 힘든 만물트럭인데요. 편집에 드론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하는데 말이죠. 왜 이렇게 좋아요가 없어요? 이번 영상에 한번 오천 개 가봅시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해요. 다음 편 빠르게 또 준비해 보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 여러분.